역삼에서 이공이오 미국 대학원 유학 박람회 있습니다. 지알이 강좌와 SOP 강좌가 있었고요. 여러 부스에서 대학원들이 학생들에게 상담을 해주고 있습니다. 미국 대학원을 유학하고 싶은 학생들이 이렇게 상담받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educationusa는 개인과 그룹을 대상으로 미국 유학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유학 박람회를 주관하거나 참가하고 있으며 학교 방문 및 설명회도 개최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채널로 다양한 정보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미국 대사관 선정 교육 인플루언서인 샤론 코치는 다양한 유학 정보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